그리고 어제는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의 통화에 이어서 일본의 이시바 총리와도 통화를 했습니다. 정상 간의 이제 두 번째 통화가 되는 거죠. 25분 동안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얘기 나눴는지 대통령실의 브리핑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시바 총리의 대통령 취임 축하에 대해 사의를 표하고 오늘날의 전략적 환경 속에서 한일 관계의 중요성이 더욱 중대되고 있음을 강조하고 한일 양국이 상호 국익의 관점에서 미래의 도전 과제에 같이 대응하고 상생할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양 정상은 상호 존중과 신뢰, 책임 있는 자세를 바탕으로 보다 견고하고 성숙한 한일 관계를 만들어 나가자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한일 정상 간의 통화는 25분 동안 진행됐다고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또 이시바 총리와 전화하는 사진도 공개가 됐는데 통화 내용이 정말 좋았나 봅니다. 활짝 웃는 모습이 또 카메라에 포착됐고 언론을 통해서 국민들께 공개가 됐는데 일단 미국 정상과 통화를 하고 난 이후에 과연 김현주 대변인님, 중국과 먼저 통화할 것이냐 일본과 먼저 통화할 것이냐 요 궁금증이 있었는데 일단 일본과 먼저 통화를 했군요.
그렇습니다. 지난 문재인 대통령 당선 이후에 통화는 중국이 먼저 이루어졌었는데 이번에는 일본과의 통화가 먼저 이루어졌습니다.
네. 네.
활짝 웃으시는 모습을 보니까 글쎄 무슨 말씀을 하셨을지 뭐 아리가또라는 말씀이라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사실상 지난번 민주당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안에 관해서 북중러 한미일의 외교 관계를 건드리는 그런 문구가 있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미국 조야에서도 과연 새로 들어선 정부가 미국에 대해서 또 일본에 대해서 어떤 스탠스를 유지할 것이냐에 대해서 상당한 관심을 보였다라고 생각되는데 일단 일본 정상과의 통화가 먼저 이루어진 것은 다행스럽다라는 그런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지금 미중 패권 경쟁에 있어서 미국이 한미일 중심으로의 공조관계를 중심으로 보는 것은 중국과의 관계를 상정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도 일단 뭐 G7에 참석해서도 아마 정상들과의 일면식이 있겠습니다만 그 이전에 20분, 25분 트럼프 대통령과 이시바 총리와의 그런 통화가 이루어진 것은 물론 원론적인 수준의 뭐 서로 상견례 정도의 수준 내지는 그 이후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겠습니다만 일단은 다행스러운 그 통화 순서였다 이렇게 평가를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성창 부위원장님, 어떤 다른 뭐 계산들이 좀 있었던 건가요? 아니면은 뭐 다른 이유가 있었던 건가요? 어떤 이유가 있었습니까?
글쎄요, 뭐 지금 다들 워낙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 뭐 민주당 정부가 들어서면 중국 우선주의로 갈 것이다, 뭐 그런 비판들, 그런 우려들을 계속 해왔잖아요. 근데 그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꾹 얘기했던 거는 한미동맹이 우선이다. 한미동맹을 발전시키고 강화시킬 거다라는 입장을 단 한 번도 바꾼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얘기했던 것이 자꾸 뭐 중국과 미국 선택하라 이런 양자택일의 문제가 아니라 이재명 대통령은 계속해서 국익 우선으로 하겠다. 국익이 우선이라면 중국과도 대화해야 되는 것 아니냐. 중국을 이렇게 외면할 수 없는 것 아니냐는 차원에서 뭔가 과거에 뭐 문제 계속 공격당했던 그런 발언들도 그런 차원에서 나왔던 건데 계속해서 뭔가 보수 진영에서는 결국 미국을 저버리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양자택일의 문제로 몰아갔던 그 일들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일본 그 이시바 총리가 먼저 통화한 것도 그런 우려들을 좀 잠식시키기 위해서 나는 원래 그 한미동맹에 기반한 한미일 협력도 계속해서 강화시켜 나갈 것이라는 의지를 좀 보여주시는 것도 저는 분명 담겨 있을 거라고 보고요.
네.
이후에 이제 뭐 시진핑 주석과도 통화를 하겠죠. 그 과정 속에서 윤석열 정부의 이런 한일에 좀 편향되었던 외교와 우리 민주당 정부가 어떻게 다른지, 이재명 대통령이 어떻게 다른 외교 정책을 펼쳐나갈 수 있을지는 앞으로 좀 봐주십사. 이제 지금 당선된 지 일주일 됐습니다. 그래서 중국 주석과 통화하는 모습도 봐주시고 하면서 어떻게 좀 다른지를 보면서 우려 지점이 있다면 우려를 또 얘기하고, 이게 야당의 역할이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좀 봐주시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덧붙이겠습니다.